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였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입다에게 찾아와 협박하는 에브라임 사람과의 이 분쟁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입다는 목숨을 걸고 암몬 족속들과의 전투를 치렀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이 찾아와서 입다에게 시비를 겁니다. 야, 너희들 왜 암몬 사람과 싸우러 나갈 때 우리 왜 안 불렀어? 내가 너희 싹 다 불질러야 되겠다. 이렇게 말입니다. 하지만 정말 이들을 안 불렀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입다는 분명히 이들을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거기에 응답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이런 태도는 사실은 너무나 상습적이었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전에 기드온이 전쟁을 했을 때에도 기드온에게 그렇게 반응했었습니다. 왜 이렇게 뒤늦게 와서 이들은 신경질을 부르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첫째는 그 지파의 명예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다른 지파들은 열심히 싸워서 승리를 얻었는데 자기들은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은 그런 겁쟁이 지파라는 그 소리를 듣기 싫어서 그랬을 수도 있겠습니다. 둘째는 그들이 얻은 전리품들의 욕심을 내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요. 어쨌거나 이들은 기드온의 때처럼 다시 한번 입다에게 나와서 행패를 부렸습니다. 그러나 그 반응은 기드온의 때와는 완전히 정반대였습니다. 입다는 자기의 고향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서 쳐들어온 에브라임 사람들을 완전히 몰살시켜버린 것입니다. 그때에 죽은 사람이 42,000명이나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시대가 정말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이 살아가는 비정상적인 시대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지금 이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정말 서로 힘을 하나로 합하여서 대적들, 이방 민족들과 싸우고 그들을 물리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사람들이죠. 그러나 지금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서로 싸우고 분열하는 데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싸움에는 같은 민족도 그렇고 또 민족의 지도자인 사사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에브라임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더라도 사사인 입다가 어느 선에서 적당하게 타협을 하든지 해서 이 싸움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아예 이들과 전면전을 벌이고 또한 도망가는 에브라임 사람들을 나루터에서 하나씩 붙잡아서 하나하나 확인해서 죽였습니다. 바로 사사 입다가 주관하여서 그렇게 한 것이죠. 나루터에서 쉽볼렛이라고 해봐 라고 시킬 때에 제대로 발음 못하고 십볼렛이라고 하면 모두 죽인 것입니다. 이 쉽볼렛이라는 것은 시내라는 뜻이래요. 시내. 그런데 이 십볼렛은 이삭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로 치면은 야, 쌀이라고 해봐! 그러면 경상도에서 살 이렇게밖에 대답을 못하는 것처럼 말이죠. 요즘에는 다들 그런데 좀 하더라고요. 쌀이라고.
자, 싸움을 건 에브라임 쪽도 그리고 싸움을 맞받아친 입다도 둘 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런 이들의 모습 속에서 결국 이득을 보는 이들은 이방 민족이죠. 에브라임 사람들이 42,000명이나 죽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숫자가 죽었습니다. 이 숫자를 가지고 이방 사람들과 싸웠다고 했다면 정말 큰 승리를 얻었을 것입니다. 오늘 입다의 이런 잘못된 판단은 암몬 사람들과의 전쟁 후에도 계속 나타납니다. 자, 그는 암몬 사람들, 그 전에도 나타났었습니다. 암몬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나아갈 때에 입다가 뭐라고 했었죠? 승전하게 하게 해주시면 가장 먼저 저를 맞으러 나오는 것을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누가 제일 먼저 나옵니까? 그 딸이 제일 먼저 나왔죠. 예, 결국 그는 제일 먼저 자기를 맞으러 왔던 딸을 제물로 바쳐버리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을 자기 혼자 서원하고 자기 혼자 실행해버린 것입니다. 입다는 비록 사사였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상태에서 자기 마음과 자기 열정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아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사사들이란 존재들도 타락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타락과 구원의 역사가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점점 더 타락을 반복해 간다고 얘기했는데 이들을 이끌어내는 사사마저도 이제는 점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이스라엘이 총체적인 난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고 또 무엇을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죄악 세상에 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사람들도 서로 하나가 되어서 이방 사람들을 대적해야 하는 그때에 서로 싸우고 분풀이하기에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서로 물고 먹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죄악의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힘을 합하여 대적하고 이 죄악 세상과 싸울까 염려하고 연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지금은 어느 집사님이 내게 무엇을 어떻게 했네, 어느 권사님이 나를 우습게 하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아쉬워할 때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서로 힘을 합해서 어떻게 하면 이 죄악 세상을 이기고 어떻게 하면 더 복음을 잘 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한 명이라도 더 만들어낼까를 고민해야 하는 그런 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분열하고 싸우지 말고 화합하고 하나가 되어 이 세상과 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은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입다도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는 열심을 내었다가 결국 그의 딸도 죽게 만들었고 또한 그 친족벌 되는 에브라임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한 것입니다. 우리들 중 어떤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려가 되는 것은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섬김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자칫 잘못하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하나님 나라에 큰 피해까지 끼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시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심으신 왕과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입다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서로 협력하여서 이 세상의 죄악들과 싸워 나가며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에 주의를 기울여서 오직 주님의 기쁨만이 되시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도 점점 악해져 갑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악해져가는 세상을 보면서 세상과 같이 똑같이 악해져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더욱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더욱 헌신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그 뜻을 순종해 나가며 세상과 싸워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서로 한 몸이 되어서 이 세상과 싸워 나가고 또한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잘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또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드리기 위하여 이 시간 이 기도하러 나온 주님의 귀한 일꾼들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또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고 더 많은 성도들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참 춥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모든 성도님들이 강건한 몸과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를 맡겨드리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